인디씬에 빛나는 아티스트를 영입하는 시간, 인디부원 공개 모집. 오늘 만나볼 아티스트는요, 본인이 우리 인디부에 뽑혀야 하는 이유를 이렇게 적었습니다. 최고 유망주. 신인답지 않은 라이브 실력과 무대 매너로 이미 리스너들의 자발적 추천이 이어지고 있는 안테나의 new boy band죠. 드래곤포니의 보컬 안태규님 모셨습니다. 어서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드래곤포니 보컬 안태규입니다.
우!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와, 너무 잘생겼어요.
<laughs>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아, 정말 최고 유망주라고 영입해야 될 이유가 자발적으로 적어주셨는데 굉장한 어떤 자신감인데요.
네. <laughs>
어떤 마음으로 적으셨나요?
저희가 또 이제 나오지 얼마 안 된 또 신인인 만큼 이제 당당한 어떤 그 패기를 좀 보여드리고자 열심히 해서 이제 딱딱 올라갈 유망주다.
네. 실제로도 그 마음속에 그런 어떤 마음이 있나요?
그럼요. 있습니다.
내가 다 씹어버리겠다 약간.
예, 무대에 올라갈 때면은 또 이렇게 각성도 하곤 합니다.
아, 좋습니다.
<laughs>
솔직히 자신감이 넘칠 만도 한 게 멤버 전원이 작사, 작곡, 편곡 가능하고 노래면 노래, 연주면 연주, 심지어 준수한 외모까지 사실 희열 선배님이 진짜 보석을 찾았다고 생각을 했어요.
<laughs>
그래서 대표님이 좀 잘해주시나요?
너무 좋은 말씀도 많이 해주시고 저희가 헤매고 있을 때 또 이렇게 방법도 많이 제시해 주시면서 너무 잘 챙겨주십니다.
네. 네. 그러면 나에게 유희열이란? 5글자로.
최고의 멘토.
오, 뭔가 준비한 것 같은데, 아, 이거 이렇게 가면 안 되는데, 재밌게 가야 되는데. <laughs> 자, 지난 9월 26일에 갓 데뷔한 신입 밴드예요. 그 드래곤포니란 팀명을 어떻게 만들게 됐나요?
제가 이제 띠가 용띠고요.
네.
나머지 멤버들 3명이 다 말띠여가지고 저희가 드래곤포니로 직관적으로 이렇게 짓게 됐습니다.
태규님이 나이가 00년생이고 말띠분들은 그러면 02년생.
지금 00년생 용띠입니다. 02년생. 그렇습니다.
와. <laughs> 정말.
<laughs>
그래서 용띠어 말띠로 드래곤포니란 이름이 됐네요. 회사에서 반대는 없었나요?
네, 대표님도 굉장히 직관적으로 볼 수 있는 이름이라고 하셔서 또 좋아해 주셨고요.
네.
뭔가 저희의 이미지랑도 되게 잘 맞는다고 많이 말씀해 주셔가지고 만족하면서 저희도 채택했습니다.
그 대표님도 토이로 너무 직관적인 이름 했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 이런 이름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맞습니다.
막 노리플라이 뭐 이런 거 하면은 야 그거 어렵다, 야 치아라 막 이러실 것 같고, 뭐 그런 직관적인 걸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원래는 그 베이스의 편성현 씨, 기타의 권세혁 씨, 드럼의 고강훈 씨, 지금 안태규 씨까지 4명으로 이루어졌는데 오늘은 혼자 오셨어요.
네.
그럼 다른 멤버들 얘기를 좀 없을 때 해봅시다. 멤버들은 어떤 분들인가요?
먼저 우리 강훈이 같은 친구는 굉장히 이제 드럼을 파워풀하게 치는 친구인데요.
네.
그러면서도 뭔가 항상 기복 없이 같은 스탠스를 항상 유지하는 뭔가 일관적이고 투명한 친구고 되게 뭔가 제가 스스로 배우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네.
저 같은 경우는 막 텐션이 낮았다 높을 때도 있고 뭔가 강훈이한테 그런 부분도 배우는데 좋은 친구입니다. 멋진 드러머. 네, 그리고 이제 안 좋은 점,
안 좋은 점이 있다면? <laughs>
가끔 유머 욕심이 있어가지고 약간의 무리수를 둘 때가 있는데 저는 그것마저 웃깁니다, 사실.
네.
<laughs>
아, 그렇군요.
세혁이 이제 기타 치는 친구 같은 경우에는 좀 내향적인 친구입니다.
네. 음,
그래서 낯도 많이 가리는 친구인데 승부욕이 반대로 굉장히 강력해가지고 게임을 같이 할 때도 이길 때까지 이렇게 계속 집요하게 파고드는 그런 성격이어서 음악할 때나 작업할 때도 굉장히 뭔가 디테일한 부분까지 섬세하게 보는 그런 친구입니다.
네. 어, 네. 그럼 기타 막 진짜 집요하게 막 속주 연습하고 막 이런 타입인가요?
네, 뭔가 최대한 그 섬세한 손 컨트롤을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아, 굉장히 중요하죠.
정교한 어떤. 이제 성현이 같은 경우는 약간 장난도 많이 치고 약간 엉뚱한 부분이 좀 있는데 근데 오히려 가장 뭔가 세심한 친구 같아요.
네. 네.
약간 잘 챙겨주고 예를 들면은 제가 목이 안 좋은 날에도 비타민이나 어떤 목에 좋은 것들 챙겨준다거나 뭔가 따뜻하고 세심한 면이 또 많은 친구여가지고.
음, 네. 음, 와. 진짜 남자끼리 그러기 쉽지 않은데요.
네.
베이스가 이제 밴드에서 보면 보통 이제 약간 포용력 있는 캐릭터로 있잖아요.
<laughs> 네네.
좀 둥글둥글하고 좀 그런 섬세한 성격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 밴드 하다 보면 이제 약간 취향이라든가 이런 게 서로 갈리기도 하잖아요, 멤버들이랑.
네, 맞습니다.
다른 멤버들의 취향은 어떤가요?
저희가 다 개성이 다르고 정말 취향이 다 다른데요.
네.
그래서 뭔가 조율이 된다기보다도 뭔가 각자가 그런 걸 다 표현할 수 있게 저희가 더 의견을 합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이제 앨범도 들어보시면 한 스타일의 곡만 쫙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좀 다채롭게 여러 가지 느낌으로 들어가 있는 게 그런 이유에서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곡을 어떻게 이제 태규 씨가 만들었어요.
네.
근데 다른 멤버들의 의견에서 아, 난 이거는 뭐 좀 이렇게 별로인 것 같아 막 이렇게 반응이 나올 수도 있잖아요.
네.
그럴 때 어떻게 하시나요?
그럼 이제 어떻게 하면 좋을지를 같이 어떻게 방법을 할지 고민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네. 만약에 제가 고집을 부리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그냥 날 믿고 따라와 막 약간 이런 식으로 가기도 하고 그렇거든요.
아, 네. 이거는 근데 좋지 않아? 이렇게.
네, 그런 식으로 이제 이게 추천만 하는 정도?
<laughs> 네.
막 이렇게 강제로 막 이렇게 끌고 가거나 뭐 그러진 않고.
네. 네. 다 그런 것 같아요.
그렇군요. 네. 태규 씨가 리더기도 하지만 또 형이니까 중심을 되게 잘 잡아야 되잖아요. 또 어떻게 보면 저희 팀 멤버는 동생인데 약간 형 같은 부분도 있었어가지고 그런 부분도 있나요? 동생인데 막 형 같은.
다들 뭔가 한 번씩 그런 모먼트들이 있는 것 같거든요. 근데 세혁이, 기타 치는 세혁이가 조금, 네, 약간 중화도 잘 하는 편이고 의견에 관해서도 같이 얘기할 때 세혁이의 생각을 듣고 또 느끼는 것들도 많고 그럴 때가 있어서 또 좀 형 같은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좋습니다. 굉장히 케미가 좋은 팀 같고요.
하하하.
내가 인디부에 들어오면 이것만은 자신 있다. 어필 포인트를 사전에 한번 여쭤봤는데 긍정적이고 경청을 잘하는 편이라고 했어요.
네.
역시 나는 확신의 리더상이다. 뭐 이런 느낌인 건가요?
어떻게 보면 패치가 된 것 같은데 <laughs> 네, 리더의 자리에 있다 보니까 더 그런 모습들이 더 두드러지게 나타나게 되는 것 같기는 해요.
패치. <laughs> 네.
근데 저는 원래 다른 사람 이야기 듣는 것도 좋아하고 고민 상담하는 것도 좋아해서 원래 성향이 그렇다 보니까 또 리더를 맡았을 때 의견을 들어준다거나 그런 것들도 되게 수월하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독재적인 그런 리더 아니고 참 아우를 수 있는 이런 리더인 거죠.
네, 성격상 제가 독재가 잘 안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laughs>
데뷔한 지 한 달이 채 안 됐는데 반응이 정말 심상치가 않습니다. SNS와 커뮤니티에서 이미 난리가 났고요. <laughs> 어떠세요? 이렇게 반응을 보면?
솔직히 좀 아직도 얼떨떨한 것 같아요. 뭔가 데뷔한다는 게 이제 한두 번씩 실감이 나기도 하고 원래 하던 공연이나 이런 활동의 연장선 같은 느낌이 원래 있었어가지고 처음에 실감을 잘 못하다가도 락 페스티벌도 나가보고 이렇게 하면서 느껴지는 어떤 좋은 말씀들도 많았어가지고 참 감사하게 하루하루를 살아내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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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뷔한 게 가장 실감나는 순간이 언제였나요? 이런 질문이 있는데.
데뷔 제가 아무래도 멘트를 많이 담당을 하고 있는데 이제 무대에서 저희 앨범에 수록된 곡이에요 이렇게 설명을 드릴 때 이제 아 진짜 앨범이 나왔으니까 이 곡이 이제 진짜 앨범에 실려 있으니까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니까 그런 거 얘기할 때 조금 실감이 됐던 것 같아요.
아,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한번 마음을 사로잡기 위해서 잠깐 맛보기로 노래들을 한 소절 불러주시면 어떨지.
그러면 저희가 제 타이틀곡인 Pop Up의 후렴구를 그러면 짧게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우!
질듯이 소리쳐 I say give it up pop up It's time to stand out. I'll say give it up pop up It's time to scream out. Whoa, whoa, 더 외롭지 않게 나만의 춤을 춰.
우!
네.
오! 발성이 지금 거의 방음이 소용없을 정도로 지금 막 다 뚫고 나오는 것 같은데.
부끄럽습니다.
엄청나네요. 와, 저 멀리서 부르는 것 같은 성량 무언.
태규 너무 잘해서 내 어깨가 쑥쑥 올라가.
감사합니다.
보컬의 신, 보컬의 왕자, 무반주에 이걸 한다니 찢어졌다 막 이러시고 막 고음을 어떻게 그렇게 하시나요? 와.
옛날부터 좀 고음에 집착을 하기는 했었는데요.
네.
많이 연구하고 연습해봤습니다.
짧게 해서 너무 아쉬운데 이 곡을 들어보겠습니다. 태규 씨가 좀 직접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저희 타이틀곡 Pop Up은 어떤 청춘을 지나고 있는 불완전한 어떤 시기에 외치는 어떤 뜨거운 이야기들, 뜨거운 외침들을 잘 담아내고 있는 그런 곡입니다.
아우, 진짜 시원하고 이거 락페에서 하면 다들 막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정말 네, 너무 재밌었습니다.
어떠셨어요? 막 무대 난입하고 막 그런 팬분들은 없으셨나요?
<laughs> 다행히 이제 그런 팬분들은 안 계셨고 오히려 뒤에서 정말 이렇게 슬램이라고 하는 이렇게 막 부딪히는 문화가 있는데 그것도 이제 뒤에서 이렇게 해주시고.
<laughs> 네. 슬램 하신 적 있으세요 혹시?
네, 저는 작년이나 이렇게 따로 락 페스티벌을 보러 간 적이 있어가지고 그때 저희 멤버들이랑 같이 갔었는데 다 같이 막 부딪히면서 한번 해본 경험이 있어서 직접 이렇게 무대에서 보니까 또 너무 감격스럽더라고요.
네. 네. 그러니까요. 네.
뭔가 그 선배님들의 어떤 view가 확 느껴지고 와닿으면서 정말 감격스러웠습니다.
뒤에서. 네. 네. 저도 슬램을 잠깐 해본 적이 있는데 죽을 것 같더라고요.
오, 정말요?
뼈가 나갈 것 같아서 저는 못하겠더라고요.
<laughs>
정식 데뷔 전부터 부락페나 금인페 등 굉장히 굵직한 페스티벌 라인업에 이름도 올리고 다양한 무대에 섰잖아요. 가장 기억에 남는 공연이 있다면요?
최근에 아무래도 부산 락 페스티벌 공연을 했었었는데 그 무대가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네. 부락페.
진짜 많은 선배님들이 다 하시는 걸 보고 좀 되게 많이 배운 것 같아요. 저희가 뭔가 어떻게 라이브에서 또 저희만의 또 개성도 줄 수 있고 뭔가 매끄럽게 진행이 될지 이런 것도 저희 멤버들끼리 또 느낀 게 많아가지고 거기서 또 같이 의견을 맞춰가며 또 좋은 공연을 위해 계속 힘쓰고 있습니다.
네. 그럼 혹시 무대에서 이렇게 실수하신 적도 있으신가요?
적지 않습니다.
어떤 실수를 하세요?
힘 조절을 잘못해서 삑사리가 나기도 하고 가사를 저희가 계속 종종 바꾸는 때도 있었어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가끔 틀리기도 하고
네. 네. 그럴 때는 어떤 마음을 가지시나요?
일단 최대한 뻔뻔하게 <laughs> 안 틀린 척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가끔 그게 새어나와서 웃음으로 번지기도 하는데요.
네. <laughs> 네. 네네.
근데 삑사리 같은 경우는 요즘은 사실 나면 즐기기도 해요.
아, 진짜요?
네, 그냥 이것마저도 뭔가 낭만이다.
어떻게 즐기세요? 네. 와.
<laughs> 삑사리마저도 저희 노래 가사처럼 터질 듯이 노래하다가 나는 거고 그게 나의 본심이고 나의 뜨거움이니까 요즘은 좀 웃으면서 그걸 그냥 즐깁니다.
네. 와. 근데 진짜 이런 마인드는 제가 되게 배우고 싶은 게 GMF 메인 무대에서 몇천 명 모여있는데 너무 심하게 삑사리가 나서 진짜 도망가고 싶더라고요.
네. <laughs> 맞아요.
정말 저는 삑사리 나면 그 막 수치심이 막 저를 너무 사로잡아서 막 도망가고 싶은데 지금 태규 씨 말처럼 아, 이것도 어떤 청춘의 한 부분이고 나의 어떤 뜨거움의 어떤 뭐 한 그런 파편이다.
네네네. 네. 네.
이렇게 표현하는 게 진짜 부럽고 저도 그렇게 마음 먹을까 봐요.
너무 추천드립니다.
아, 좋네요.
<laughs>
자, 그러면 우리 드래곤포니의 곡을 하나 더 들어볼게요. 드래곤포니의 모스부호. 이 곡을 좀 소개를 해준다면요?
제목 그대로 모스부호라는 제목처럼 사랑에 빠지는 상태의 그 어떤 우리끼리만 아는 신호가 있고 우리가 아는 모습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참 아름답고 영화 같고 이렇게 달달하게 담겨있는 그런 곡입니다.
네. 멤버들이 듣고 있대요, 지금.
반갑다. <laughs>
좀 더 많이 해주세요.
그냥 힘내가지고 열심히 이렇게 얘기 좀 해볼게. 하하하하하.
<laughs>
하하하하.
너무 귀엽습니다.
<laughs> 네.
동생들이니까 또, 그죠? 예. 그리고 사전 질문 중에 남들이 모르는 나만의 TMI를 알려달라고 하는데 생각할 때 혀 깨무는 습관이 있다고 하네요.
네. 송곳니로 이렇게 혀 가운데를 깨무는 습관이 있는데 이게 잘 안 보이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약간 TMI처럼 적었거든요.
네. 아, 그래요. 네. 네. 아, 태규님이 하시니까 다 멋있는데요?
<laughs>
내가 하면 약간 좀 화났나? 이렇게 되는데.
귀여우신데요?
<laughs> 그럼 곡 작업할 때도 좀 그렇게 습관이 나오나요?
<laughs> 그냥 생각하거나 이렇게 할 때마다 항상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하도 깨물어가지고 오히려 약간 자국처럼 남기도 하고 그래서 안 좋은 건 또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아, 말 나온 김에 그러면 다른 TMI 같은 것도 좀 있으신가요?
일단 먹는 것 중에 햄버거도 굉장히 좋아하고요.
네.
버거 투어를 혼자 다니기도 합니다.
아, 정말요?
네, 완전 유명한 버거집들 이렇게.
그러면 몇 가지 소개를 좀 해주실 수 있나요?
네, 최근에 가장 맛있게 먹고 제 마음속에 1번인 곳이 있는데요.
네.
신사의 패티앤 베지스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아,
정말 말도 안 되게 맛있습니다.
패티앤 베지스.
네.
알겠습니다. 저도 한번 try 해보도록 하겠고요.
<laughs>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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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습니다.
띠드버거? 이걸 드셨다고 하는데요. 그게 뭐예요?
<laughs> 제가 치즈버거를 좋아하는 편이어가지고, 네, 제가 그 옛날에 그 <laughs> 예능 <laughs> 프로그램 중에 띠드버거 사주세요 뭐 이런 황정음 선배님 이렇게 하시는 그것 때문에.
네. 아, 이걸 띠드버거라 그래요? <laughs> 네. 아, 그런 게 있어요? <laughs> 저는 몰랐어가지고. 피디님들이 지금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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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난 띠드버거라는 데가 있는 줄 알았어. 씨. 아, 진짜. 다들 띠드버거 잊어주시고요. 제목이 피티 펑크인데요. 어떤 의미의 곡인가요?
네. 아까는 모스부호는 조금 달달한 느낌이었다면은 피티펑크는 약간 이별 후에 어떤 겪는 감정들이거나 극단적인 감정들을 좀 적나라하고 직설적으로 표현한 곡이고요.
네. 네. 네.
흐름이 굉장히 좋아가지고 듣는 재미가 있는 곡입니다.
지금 채팅창이 피티 펑크만 들으면 가슴 찢어진, 가슴 무너져 내림, 눈물만 쏟아짐, 하염없이 마음이 심란해진다고 하시는데 공감하시나요?
상당히 슬픈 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laughs>
네, 명곡이라고 너무 슬프다고 하시네요.
감사합니다.
아, 네. 그러면은 이쯤에서 저희가 밸런스 게임을 좀 해볼 텐데요. 바로바로 좀 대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첫 번째, 마음에 드는 노래는 무한 반복 vs 아껴 듣기.
무한 반복.
무한 반복. 나의 작업 스타일은 매일 꾸준히 vs 한 번에 몰아서.
한 번에 몰아서.
한 번에 몰아서. 만약 하나를 날려야 한다면 음악 작업 파일
오.
그리고 가사 파일.
오.
<laughs>
가사 파일?
가사 파일. <laughs> 자, 피드백을 받는다면 칭찬만 받기, 비판만 받기.
칭찬만 받기.
평생 이렇게 살아야 한다면 음치 또는 박치. <laughs> 지금 얼음이 되셨는데.
<laughs>
<laughs>
음치하겠습니다.
음치. 진짜요?
네.
박치보단 음치가.
짧게 생각을 해봤는데 박자라도 맞춘다면 랩이라도 할 수 있으니까 저는 이제.
네. 아, 근데 음은 기가 막히게 막히는데 다 되는데 박자만 좀 안 맞아요. 박치.
그러면 좀 듣기 어렵지 않을까. <laughs>
<laughs> 또 여기서 되게 이제 머뭇하셨는데 음악 작업 파일과 가사 파일.
이거는 솔직히 말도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이거를 진짜 잔인하게 뭐 이런 질문을 주세요.
<laughs>
이게 너무, 너무 잔인한 건데? 그러면은 밴드 전성시대를 이어갈 차세대 주자 드래곤포니의 보컬 안태규 씨와 함께하고 있는데요. 갓 데뷔하셨잖아요.
네.
그래서 음악 활동에 대한 그런 포부도 남다를 것 같은데 혹시 콜라보하거나 함께 꾸며보고 싶은 아티스트가 있다면요?
저는 개인적으로 윤도현 선배님을 상당히 많이 존경하고 동경해 왔는데요.
오, 네.
그래서 언젠가 기회가 된다면 같이 한번 노래해보고 싶습니다.
그러면 짧게 윤도현 선배님 노래 중에 한 소절 청해 들을 수 있나요? <laughs>
<clears throat> 그러면 제가 박하사탕이라는 노래를 좋아해가지고 짧게 후렴구를 <laughs> 그러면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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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완전 즉흥이에요, 여러분. <laughs>
열어줘 제발 다시 한 번만 두려움에 떨고 있어. 열어줘 제발 다시 한 번만 단 한 번만이라도 나 돌아갈래. 어릴 적 꿈에 나 돌아갈래 그곳으로.
오!
<laughs>
와, 진짜 갑자기 부탁했는데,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어우, 감사합니다. 어우. <laughs>
다들 뭐, 아, 네, 지금 거의 리틀 윤도현으로 네, 불리고 있는데요.
감사합니다. 영광입니다.
그러면은 그동안에 영향받은 아티스트가 이제 윤도현 씨도 계셨지만 또 누가 있을까요?
저 개인적으로 보컬 같은 경우는 원오크락이라는 밴드의 타카라고 하는 분이 계십니다. 이제 그분께 많이 또 영향을 받았는데 뭔가 frontman적으로나 노래적으로나 굉장히 제가 롤모델로 많이 배운 것 같아서.
네. 네. 크라이 아웃이라는 곡을 추천했어요.
네.
이유가 있을까요?
이 곡은 제가 어렸을 때 원오크락을 좋아하면서 꽤 좋아했던 노래여가지고 많이 부른 곡 중에 하나기도 하고요.
네.
이렇게 밝혀도 될지 모르겠는데 제가 안테나를 이제 들어오려고 할 때 불렀던 곡이기도 합니다.
네. 아, 오디션 때 직접.
네.
자, 이렇게 1시간 넘게 저희가 이야기를 해봤는데 확실히 본인들이 우리 인디부에 뽑혀야 하는 이유를 최고 유망주라고 쓸만했던 것 같습니다.
네. 어우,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 인디부의 1호 아티스트로 영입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축하드리고요. 네. 그리고 저 신곡이 나오거나 다른 소식이 전해질 때마다 우리 인디부원들과 빠르게 공유를 하도록 하겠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인디부원들한테 한마디 해주신다면요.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모습 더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드래곤포니 앨범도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권순관의 인디부조화도 많이 많이 들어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아까 그 성현 씨가 삐졌다고 하는데 이거 해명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하하하. <laughs> 네. 성현아, 삐지지 마.
<laughs> 네.
응? <laughs> 너가 최고야.
네, 좋습니다. 성현 씨에게 이렇게 한마디 해주셨고요. 자, 이렇게 드래곤포니 안태규 씨와 함께 시간 보냈습니다. 응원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도 너무 즐겁게 이렇게 방송했던 것 같아요.
네. 저도 너무 재밌었습니다.
네, 이렇게 태규 씨의 매력에 좀 이렇게 알게 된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도 계속 활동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Give it up! 와, 이거 안 되는데 이거.
<laughs> 정말 힘든 노래여가지고 저희 노래 중에서.
진짜. 네.
애플워치가 소음 환경이 90데시벨에 다다랐습니다.
<laughs> 어머나 어머나.
<laughs> 갑자기?
<laughs>